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독서를 통해서 우리가 의미 구성을 하게 되는데요. 그 독서를 통해서 의미 구성을 하면서 우리가 또 얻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어, 생각의 자산. 이전에 우리는 어, 이 한국 사회가 산업화의 어떤 그런 과정을 걸어갈 때 산업의, 산업의 쌀, 산업의 쌀이라고 하는 것이 뭐였냐면 철이었습니다. 철, 여러분. 산업의 쌀, 철. 그러니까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게 어, 철이라고 한 거죠. 철이 있어야 뭔가를 만드니까요. 근데 아마 지금 시대에서 어, 산업의, 대한민국 산업의 쌀이라고 한다 그러면 아마도 반도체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또 다른 분은 다른 관점에서 어, 다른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어, 기본적인 소재가 되는 거죠. 재료가 되는 겁니다. 자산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자녀들이 앞으로 학습하는 데 필요한 게 어휘이죠. 어휘력입니다. 많은 독서를 하면서 스스로 어휘력을 길러가는 게 무척 중요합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 단어학습, 어휘학습, 영어 단어학습, 사실 국어 어휘를 의도적으로 막 알기 위해서 노력하진 않았는데 외국어 학습을 할 때 단어만 열심히 막 쓰고 뜻을 또 알고 그렇게 암기식으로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런 방법은 아, 교육적으로 그 효과성이 미약하다는 게 아, 많이 드러났죠. 지금은 그 어휘에 그 낱말 단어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맥락에서 사용되고 있는지 그 맥락적인 의미를 직접 학생들이 겪게 하도록 하는 게 필요하다고 보는 거거든요. 직접 읽으면서 그 낱말의 뜻이 사용되는 것을 스스로 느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느끼시겠지만 참 좋은 아이디어인데 뭐 당연히 공감하는 부분인데 우리 어린이들이 그 책을 읽으면서 부모님이 바라는 꼭 이런 단어는 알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단어를 그 책을 통해서 자주 접할 기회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독서를 하는, 독서가 유지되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흥미입니다. 흥미. 재미가 있어야 독서가 계속 이어지는 거거든요. 이야기를 조금 더 선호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이야기는 플롯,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앞부분을 읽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 이어질 내용에 대한 궁금증, 호기심이 생기기 때문에 이야기는 한 장을 넘기기 시작하면 재미있는 이야기라면 계속 이어서 읽도록 되어 있죠. 다른 정보 전달의 책이라든지 어떤 설득적 요소가 있는 책보다는.
뭐 과학책이든 또는 다른 정보 관련한 책이든 그 책보다는 이야기를 흥미있게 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읽더라도 그 책을 여러 번 다시 읽어서 부모님이 바라는 그 핵심적인 어휘, 이런 단어는, 이런 어휘는 꼭 좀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어휘를 우리 어린이들이, 우리 자녀들이 계속해서 자주 읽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 어휘에 대한 개념을 형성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게 참 바람직한 어휘 형성 방법인 거죠. 제가 이제 때때로 독서를 통해서 그렇게 얻게 되는 어, 어휘의 어떤 그런 어, 부분도 중요하지만 가정 내에서 부모님께서 자녀들과 대화를 나누거나 또는 부모님과의 대화 속에서 가능한 한 우리 자녀들이 꼭 얻었으면, 이해했으면 또는 앞으로 사회생활에서 이런 단어를, 이런 어휘를 사용해 주길 바라는 그런 단어들을 가능한 한 많이 쓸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 어, 독서라는 상황을 놓고 보면 우리 자녀가 부모님께서 바라고 또는 우리 하-, 자녀가 학교에서 초, 중, 고를 거치고 대학교를 거치고 사회에 아주 건강한, 정말로 의미 있는 건강한 사회 구성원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어떤 능력들, 그 능력들 속에 어휘는 상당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런 어휘들을 아이들, 우리 자녀들 스스로 어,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면 참 좋은데 그게 쉽지 않단 말이죠. 왜냐하면 해당되는 어휘를 아주 자주, 매일매일 자주 만나면 좋은데 책을 통해서 그럴 확률이 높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오늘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한 번씩, 한 번씩 우리 자녀가 읽고 있는 책 또는 부모님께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어휘가 들어있는 그 낱말, 그 낱말 있는 그 부분을 가능한 한 그런 것들을 다시 떠올려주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한 번씩, 한 번씩 중요한 어휘에 대해서 그냥 말로 하는 것도 좋지만 말로 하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부모님께서 생각하는 목표 어휘, 목표 어휘라고 하겠습니다. 목표가 되는 그 어휘가 들어있는 그 부분을 바로 자녀 앞에서 부모님이 읽어주는 거예요. 자, 어떻게 읽어줄까요? 그대로 읽어줄까요? 아니죠. 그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우리 자녀가 읽은 책이라면 그 해당 부분을 읽으면서 목표 단어가 되는 그 단어를 음흠 하고 빠뜨리는 거죠. 그러면 그 속에 어떤 낱말이 들어갈지를 우리 자녀가 짐작해서 추론해서 말하도록 하는 거예요. 아주 쉬운 방법인데 재밌습니다. 그러면 우리 자녀는 읽은 지가 시간이 오래되어도 기억해낼 거예요. 물론 기억해 못 낸다, 기억하지 못했다면 부모님에게는 그 책을 읽었다고 했지만 안 읽었을 수도 있어요.
물론 이거는 여러분의 자녀가 책을 읽었는지 읽지 않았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과정이 아닙니다. 그런 과정이 아니라 이미 우리 자녀가 읽었던 책 중에서 부모님께서 이런 어휘는 꼭 한 번 더 확인이 필요하고 너의 것으로 만들었는지 부모님께서 확인하고 도와주고 살펴주는 거죠. 그런 과정을 가지면 우리 자녀의 어휘에 대한 지식이 다시 활성화됩니다. 활성화되면 그 단어를 생활 속에서도 사용할 수 있을 것이고 학교에서도 사용할 수 있을 것이고 학교에서 선생님의 질문에 대한 답을 할 때 또는 학교에서 과제를 냈을 때 본인이 글을 쓰거나 작문을 할 때 바로 그 단어를 자기 것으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간단한 아이디어입니다. 우리 자녀가 읽었던 책에 나오는 핵심 단어, 목표 단어를 부모님께서 목표 단어가 나와 있는 그 부분을 빼고 주변 다 자세하게 읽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어, 우리 미영아, 어, 엄마가 이게 읽어볼 텐데 아빠가 읽어볼 텐데 여기에 들어갈 말, 아빠가 이 단어는 빼고 읽어줄 거야. 이 다, 여기에 무슨 단어가 들어가는지 한번 말해봐. 이렇게 하는 거죠. 간단하게. 그런 연습을 하면 여러분 어, 자녀의 어휘, 어, 어휘 어떤 그런 힘을 어, 신장시키는 또 하나의 에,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